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어, 이번 소식은 어, 마이다스 NFT marketplace에서 판매 중인 NFT 중에 어, 쓰리디 COREDOGE 엔에프티라는 게 있는데, 이 크리에이터가 지금 트위터에서 giveaway, giveaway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그 참여 방법을 좀 안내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어, 쓰리디 COREDOGE는 뭐 이런, 이런 그 이미지로 지금 소개되고 있고요. 지금 도지가 Core C라고 써있는 헬멧을 착용하고 있네요. 자, 이게 지금 마이다스에서 지금 판매 중인 엔에프티라고 해서 잠깐 살펴보면, 이들이 지금 어, 이 마이다스의 지금 엔에프티가 지금 몇 개는 이미 매진이 되었고, 자, 이런 엔에프티를 팔고 있습니다. 이 쓰리디로 되어 있고, 그 밑에 목록을 또 보면 아직 판매되지 않은 게 이런 거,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고요. 그 헬멧 모양으로 된 게 더 있는데 view collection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판매 중인 이 컬렉션 여기에 들어왔는데요. 자, 이런 거 이게 판매됐네요. 솔드 아웃이라고 돼 있고, 이런 이미지. 자, 이런 엔에프티를 어, 판매했다고 합니다. 사실 위에 있는 거 이런 걸 좀, 어, 이런 게 좀 탐나, 탐났는데 얼마 안 비쌌네요. 사백 티코어면 샀었는데, 아, 이거를 왜 못 살 었을까요? <laughs> 자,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얘는 아직 뭐 판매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아유, 이천오백 티코어나 드네요. 어, 티코어가 없어서 못 사겠네요. 이런 것들 처음에 초기에 판매했을 때 사뒀으면 좋았을 텐데, 아, 요건 얼마인가요? 이천오백이네요. 위에 건 사백 티코어인데 얘는 이천오백 티코어. 없어서 못 삽니다, 티코어가. <laughs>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마켓플레이스에서 이런 걸 지금 팔고 있는 쓰리디 코어도지입니다. 여기에서 giveaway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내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트위터에 다음과 같이 올라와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쓰리디 COREDOGE NFT 경품, 그래서 일월 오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진행하고, 배포는 어, 이월 십육일부터 이십팔일 사이에 배포를 하겠다고 합니다. 총 NFT 수량은 오백 개이고요. 어, 미션은 친구 세 명 태그하고 커뮤니티에 가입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아이디와 어, 폴리곤 주소, 그리고 어, 폴리곤 주소, 그러니까 텔레그램 아이디와 폴리곤 주소를 제출하고 친구 세 명 어, 태그해서 트윗을 어, 달면 되는 것 같고요. 텔레그램에 들어가서 해당 트윗에 링크를 제출하시면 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참여를 했고, 자, 다음과 같이 어, 참여를 했습니다. 이벤트 안내 링크는 더보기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어보면 자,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러분은 트윗 눌러서 밑에 이렇게 참여한 사람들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진행하면 되는데, 에프엠은 음, 친구 세 명 태그, 태그하라고 했으니까 제가 참여한 스샷을 올려놓겠습니다. 전 이렇게 했습니다. 위에 보면 친구 세 명이라 그랬는데 그냥 다섯 명 태그했고요. 그 다음에 커멘트 달았고, 그리고 폴리곤 주소, 폴리곤 주소 제출했고요. 텔레그램에 어, username, 텔레그램 아이디죠. 텔레그램 아이디, 본인의 텔레그램 아이디 제출하시면 됩니다. 대화명 아닙니다. 그 골뱅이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제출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어, 트윗을 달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텔레그램 링크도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지금 트윗했던 그 텔레그램, 어, 링크를 여기다 제출하시고 또 한번, 어, 폴리곤 주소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폴리곤 주소는 여러분 그 메타마스크 지갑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위에 지갑이라고 써 있는데 보면 네트워크가 폴리곤으로 되어 있, 있는 부분, 예, 없으면 추가하셔야 하고요. 자, 이 폴리곤에서 이 어카운트, 그 어카운트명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건 뭐 따로 제가 지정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어카운트 원이라고 돼 있는 거고, 그 밑에 보면 이렇게 주소가 되어 있잖아요. 주소 나와 있는 체크박스 부분을, 어, 터치를 하시면 복사가 됩니다. 얘를 제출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트윗에다가는 친구 세 명 추가하고 커멘트 달고 폴리곤 주소와 텔레그램, 어, 여러분의 아이디 제출하시고요. 텔레그램 방 가셔서 이렇게 그 트윗단 트윗 링크와 다시 한번 폴리곤 주소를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어, 어쨌든 이 giveaway 참여가, 어, 완료가 된 거 같, 완료가 된 거고요. 엔에프티 수량은 오백 개라고 하니까 아마 오백 명 이상, 어, 참여했을 때를 가정한다면 뭐 선착순이거나 추첨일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고요. 어찌됐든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참여해서 우리 이쁘장한 엔에프티 하나 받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